됩니다. 요거를 찬물일 때 계란을 다 넣고 그다음에 소금을 엄청 듬뿍 넣어요.
네.
양은 근데 말씀하시면 목소리 나옵니다.
아, 컵 있네.
<laughs> 예. 아니 나오셔도 상관없어요. 일단 여기 괜찮아요.
너무 많아요.
듬뿍 소금 듬뿍 넣으세요. 정말 듬뿍 이렇게 하시고 괜찮습니다.
더야.
이 정도면 됩니다.
응.
이렇게 하고 이 지금부터 20분이 아니라 끓기 시작하고 20분 하시면 되고요.
하고 나서 20분 덮어야 될 건데.
덮어도 상관없어요.
저는 덮고, 저는 잘 까지더라고요.
문제만 없으면 돼요. 네, 상관없어요. 아, 좋습니다.
그러니까 잘 까고 잘 까셔야 되거든요.
그러면 덮고 하시면 됩니다. 이렇게 큰 냄비에 하면 거의 한 번에 50개, 150개 정도까지는 되니까 화구가 별로 없어서 좀 그렇긴 한데,
이거 알겠네요. 예. 뚜껑이 보이는 것 같은데.
그래서 끓기 시작한 후부터 20분 하면 돼요.
20분, 예.
네. 계란은 이렇게 밀봉해서 햇빛 안 보게 보관해야 됩니다.
7kg란 말이에요.
계란은 여분을 좀 삶으시는 게 좋아요.
그죠?
점을 그래서 0을 먼저 맞춰놓고
예, 여기.
0인 시점에서 여기서부터 예, 맞습니다.
이게 그럭이라서.
1400g까지 하시고 감자칼로 이렇게 깎아주고 이렇게 해서 감자
아, 지금. 뜨거울 때 씻어야 빨리 식히거든. 그냥.
네. 조금 있어도 되는데 영상 찍으려고. <laughs> 머스타드도 쓸 거예요.
한 해볼까요? 혹시?
일단 요거 계량만 먼저 해주시고
할까요? 이거는 525.
그 손으로 잡으시면 무게가 달라지거든요.
맞아, 맞아, 맞아. 아까 미끄러져서 겁난다. 이건 빼도 되죠, 이제.
예.
이거 빼고 잴게요.
네. 하셔서 계란을 먼저 이렇게 으깨요. 계란을 먼저 으깨는 게 나아요.
응.
저 안에서 으깨려면, 감자 안에서 으깨려면 좀 귀찮으니까.
여기서 으깰게요. 예. 아, 귀찮아요.
아, 네네. 아, 이게 편하신 대로 하시면 되는데 계란 일단 네, 상관없어요.
저는 그냥 이렇게 으깨면 안 됩니까? 이 정도. 골고루 얘 좀 묻혀놓고 으깨도 되죠?
네, 네. 예, 예. 예, 예, 상관없어요.
얘를 소금이 또 한 곳에 몰릴 수 있으니까 이왕이면 저어가지고 요거
그렇죠, 그렇죠. 이렇게 하고 다 섞어주시면 돼요.
그죠?
손으로 옮길 거예요. 어쨌든 하시고.
그래서 쭉 하고 나서 착착착 이걸로 하던데.
네네네.
그 샌드위치에 바를 때.
무슨 말씀인지 알겠어요.
그래도 그냥 예, 호시가 72개 깔고
그럼 싹 깔. 오늘 이거 그냥 너무 얇습니까? 이라면 어머 너무 딱 바를까요?
발라보시고 모자르시면 예. 저는
자,
근데 그걸
이것도 계속 다 맞. 25개. 내가 잘할 수 있다.
아니 왜냐면 응.
나는 그래 한 2년 뒤나 이 생각하고.
그래 해갖고
모른다.
이렇게 하고 한번 닦고 응.
잠깐만요.
많이 물은
저기 그 통 있죠?
예?
정말 거꾸로. 그래.
세로로.